네, 의장님, 앞서 우리 많은 의원님들께서 이 12.3 내란과 관련돼서 이번 국정감사의 그 중요성, 내란 세력의 이 청산, 그 속에서 이 국방개혁의 첫 출발, 이렇게 많은 의견들을 주셨고 합니다. 그리고 인사 말씀에서 또 국민께 반드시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다, 발본색원에서 철저하게 처벌하겠다, 이런 의견까지 주셨는데요. 지금 이렇게 그 의원님들 서로 이렇게 토론과 논의하는 감사의 지적을 하시는 가운데 있어서 우리 합참 의장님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꼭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의장님은 대통령께서 임명한 자리입니다. 특히 이 12.3 내란 이후에 국민이 선택했던 이재명 대통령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의 이 내란을 통해서 대통령이 됐습니다. 극복을 하고. 그래서 특히 이 군이 지금 내란에 굉장히 깊게 관여되어 있는데 이 부분과 관련돼서 국방부에서 아니면 특검에서 조사를 하고 있지만 합참에서도 철저하게 조사와 수사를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아무것도 지금 답변을 못하고 있잖아요. 국방부에 협조하겠습니다. 특검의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이런 정도의 수준이란 말입니다. 이런 정도의 의지 갖고는 안 돼요. 의장님. 조사와 수사를 철저하게 내부적으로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지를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12.3 계엄과 관련돼서 제가 우리 군이 관여된 거는 명백한 내란 행위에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또 이거에 대해서는 군이 동조하지도 또 반드시 척결해야 된다는 것도 명확합니다.
의장님, 이것은 길게 말고 조사와 수사를 철저하게 내부적으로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그 관련된 우리 합참 내에서 기능과 역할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만일 가능하다면 하겠습니다.
지금 의원님들께서 계속 지적을 하지 않습니까? 그 내부적인 이 정보 때문에, 보안 때문에 답변할 수 없다. 그런데 계속 이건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내부적으로 의장께서 이게 조사와 수사를 하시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후에 보고를 해주시면 되잖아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걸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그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회복, 어제 두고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전시작전권 회복 이재명 정부 내에서 저는 반드시 추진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10월 1일 날 우리 전시작전 통제권 유엔 사령관에게 이양했던 게 언제죠?
전쟁 6.25 전쟁 중이었습니다.
예, 1950년도 7월 14일일 겁니다.
예.
그때 이양이 됐죠.
예.
전작권 표현에 대해서 우리는 전시작전권 전환이라고 늘 이야기했습니다만 10월 1일 날 이재명 대통령께서 전시작전권 회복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렇습니다.
회복이라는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원상태로 돌아간다는 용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상태에 돌아간다. 그럼 전환은 뭐예요?
전환은 바뀐다는 겁니다.
이거 순수한 행정적 용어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한미 간의 전작권 관련돼서
왜냐하면 합참의장께서는 군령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작권과 관련돼서 전환과 회복의 의미, 대통령께서 직접 회복이라는 워딩을 썼잖아요. 그리고 어제 국방부 국정감사에서 이 부분과 관련돼서 의견이 분분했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의장께서 전환과 회복에 대한 내용과 개념에 대해서 명쾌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전작권 전환이라는 표현은 행정적 절차적 이양 과정을 강조한 그런 단어입니다. 회복은 원래 우리에게 있던 권한을 다시 돌려받는다라는 뜻입니다. 본래 상태로 되돌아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것이죠. 전작권 회복은 우리 국가의 자주권을 지켜내고 우리의 군 통수권이 온전히 되찾는 것이에요. 곧 국가 주권을 회복하는 것을 저는 분명히 밝힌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동의하십니까?
예.
전 세계에서 전작권, 통제권의 타국의 위임에서 자의적으로 행사하지 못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전 세계.
그걸 타국에 했다기보다는 집단으로 운영하는 데 있습니다.
그냥 쉽게 해요. 예. 대한민국이 유일하죠. 대한민국이 유일하죠.
집단 안보 체제를 운영하는 유사한 형태는 있습니다.
타국의 위임에서 자의적으로 행사하지 못하는 나라. 그래서 전작권에 대한 전환 반드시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전작권 전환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74조 1항에 대통령은 헌법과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군을 통수한다. 통수한다라고 돼 있어요. 이게 헌법의 개념이에요. 통수권은 군 통제 권한과 최종 지휘 권한을 의미하는 것이죠. 전시작전 통제권은 이러한 통수권의 저는 하위의 개념으로 봐요. 헌법의 하위의 개념. 맞습니까?
예.
자, 우리가 자주국방 이야기합니다. 자주국방 이야기하는데 어엿한 주권국가로서 가기 위해서는 헌법 정신을 우리는 아직 완전히 실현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작권에 대한 회복이라는 의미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집니다. 여기에 대한 우리 의장님의 의지를 한번 결연한 의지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전작권 전환이라는 것은 한미 간에 행정적으로 쓰고 있는 단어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회복, 그전에는 환수, 여러 가지 용어를 썼는데 이거는 우리의 대한민국 주권 입장에서의 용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용어는 얼마든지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후에 제가 다 끝나고 말씀해 주세요. 저희 발언 시간. 지금 현재 국제정세가 굉장히 아주 아주 긴장관계가 굉장히 심합니다. 북중러가 군사, 경제, 외교 전반에 결속을 강화하고 있고 10월에 발표될 미국의 국가방위 전략의 본토 방어를 우선시한다는 방향으로 발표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아시아 방어선에서 우리가 제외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한반도의 대화 안보 환경의 급격한 변화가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영향으로 끼칠 수 있습니다. 한국
그 위원님께서 우려하시는 그런 내용들은 있어서는 안 되고, 또 지금 한미 간에도 긴밀한 한미 동맹은 굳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굳건한 것은 앞으로도 우리가 긴밀하게 협조해서 그런 관계가 유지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겁니다.